망설이는 당신에게, 시작을 두려워하는 이들을 위한 철학. 당신은 지금 문턱 앞에 서 있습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 지금 무언가를 시작하고 싶지만 망설이고 있나요? 손을 뻗으면 닿을 것 같은데 그 손이 떨리나요? 한 발만 내디디면 될 것 같은데 그 발이 땅에서 떨어지지 않나요? 괜찮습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청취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망설임의 무게. 내일 할게요. 좀 더 준비되면요. 조건이 맞으면 그때요. 우리는 수없이 많은 핑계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솔직해집시다. 진짜 이유는 하나입니다. 두렵기 때문입니다. 실패할까봐, 창피당할까봐, 능력이 부족할까봐, 시간과 돈을 낭비할까봐, 사람들이 비웃을까봐, 지금보다 더 나빠질까봐. 키르케고르는 이것을 불안이라고 불렀습니다. 가능성 앞에서 느끼는 현기증이라고 했죠. 당신이 지금 느끼는 그 답답함, 그 무거움, 그 마음 한구석을 짓누르는 돌덩이 같은 것. 그것이 바로 불안입니다. 하지만 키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당신이 불안한 이유는 당신에게 선택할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작할 수도 시작하지 않을 수도 있는 자유. 그 자유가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그것이 당신을 인간답게 만듭니다. 돌멩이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선택할 자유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불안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완벽한 준비라는 환상. 좀 더 준비되면 시작할게요. 이 말처럼 그럴싸한 거짓말이 또 있을까요? 진실을 말하자면 완벽한 준비 같은 건 없습니다. 아무리 준비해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살 준비만 하고 정작 살지는 않는다. 10년을 준비해도 20년을 준비해도 막상 시작하려면 여전히 떨립니다. 그렇다면 1년 준비한 것과 10년 준비한 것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9년의 시간을 잃었다는 것뿐입니다. 준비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준비가 회피의 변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이 정말 더 준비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그저 시작을 피하고 싶은 건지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책을 한 권 더 읽는다고, 강의를 하나 더 듣는다고 조건이 완벽해진다고 해서 당신이 느끼는 두려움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두려움은 시작하기 전까지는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작하지 않는 대가. 망설이는 것에도 대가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행동의 위험만 계산하고 행동하지 않는 것의 위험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하이데거는 죽음을 향한 존재라는 개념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유한한 존재입니다. 시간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망설이는 동안에도 시계는 째깍거립니다. 1년 후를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면, 1년 전에 시작했더라면, 이라고 후회하고 있다면, 5년 후는 어떨까요? 10년 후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말을 기억하세요. 죽음이 당신을 찾아올 때 당신이 아직 시작하지 못한 일들이 함께 죽는다. 시작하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작하지 않으면 확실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실패의 가능성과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확실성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불완전한 시작의 아름다움. 하지만 저는 준비가 안 됐어요. 지금 시작하면 엉망일 거예요.
맞습니다. 엉망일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은 모든 성공의 기본 열쇠다. 피카소의 첫 그림이 게르니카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수천 점의 습작을 그렸습니다. 엉망인 그림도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그렸습니다. 계속해서 그렸습니다. 그리고 그 불완전한 시작들이 모여서 거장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의 첫 시도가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첫 사업이 대박날 필요도 없고 첫 글이 베스트셀러가 될 필요도 없으며 첫 운동이 마라톤이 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불완전하게라도 서툴게라도 떨리는 손으로라도. 노자는 말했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그 한 걸음이 비틀거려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정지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피드백이다. 실패하면 어떡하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실패합니다. 아마도 여러 번 실패할 겁니다. 그리고 그게 정상입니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 실패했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물었죠. 그렇게 많이 실패하고도 포기하지 않은 비결이 뭡니까? 에디슨은 대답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게 아니다. 작동하지 않는 방법 만 가지를 발견한 것뿐이다. 실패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세요. 실패는 당신이 무능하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실패는 당신이 시도했다는 증거입니다. 실패는 당신이 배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기가 걷는 법을 배울 때를 생각해보세요. 아기는 수없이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기에게 너는 걷기에 재능이 없나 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넘어지는 것이 배우는 과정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당신은 아기와 같습니다. 넘어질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실수하고도 고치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실수다. 실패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실패에서 배우지 않는 것, 실패를 두려워해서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기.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이것도 우리를 망설이게 만드는 큰 이유입니다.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당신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엘리너 루즈벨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든 사람들은 당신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다. 그러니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라. 당신이 성공하면 질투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실패하면 비웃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시작하면 무모하다고 할 것이고 시작하지 않으면 겁쟁이라고 할 겁니다. 어차피 뭘 해도 누군가는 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남의 기준으로 사느니 당신의 기준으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게다가 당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자세히 보세요. 대부분은 자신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경기장 밖에서 관중석에 앉아 선수를 평가하는 사람들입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비판하는 것은 먼지와 땀으로 얼룩진 얼굴의 사람이 아니라 경기장 밖에서 구경만 하는 사람이다. 당신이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당신은 이미 구경꾼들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존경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언젠가는. 이 말만큼 위험한 말이 없습니다. 언젠가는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사람들이 건강을 잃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건강을 되찾으려 한다는 것. 미래를 너무 걱정한 나머지 현재를 즐기지 못하고 그 결과 현재도 미래도 살지 못한다는 것. 완벽한 타이밍 같은 건 없습니다. 조건이 완벽해지기를 기다리면 평생 기다리게 됩니다. 결혼하기 완벽한 시기, 사업 시작하기 완벽한 시기, 공부 시작하기 완벽한 시기 같은 건 없습니다. 있다면 그건 바로 지금입니다. 랄프 왈도 에머슨은 말했습니다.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당신의 운명을 그들의 계획에 맞춰 개척할 것이다. 당신이 시작하지 않는 동안 시간은 흐르고 기회는 지나가고 인생은 계속됩니다. 당신이 주인공이 아닌 인생을 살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용기. 하지만 너무 막연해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완벽하게 시작할 필요 없습니다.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도 없습니다. 작게 시작하세요. 아주 작게. 라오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나무도 작은 씨앗에서 자라난다. 책을 쓰고 싶나요? 오늘 한 페이지만 쓰세요. 운동을 시작하고 싶나요? 오늘 10분만 걸으세요. 사업을 하고 싶나요? 오늘 아이디어를 노트에 적어보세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나요? 오늘 단어 5개만 외우세요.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닙니다. 방향입니다. 한 발 한 발 작은 걸음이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브루스 리는 말했습니다. 긴 여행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을 떼지 않으면 절대 도착할 수 없다. 오늘 작은 한 걸음을 떼세요. 내일은 또 다른 한 걸음을 떼세요. 그렇게 계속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먼 곳까지 와 있을 것입니다. 미래의 당신은 지금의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1년 후, 5년 후, 10년 후의 당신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오늘 시작한다면 미래의 당신은 지금의 당신에게 감사할 겁니다. 그때 시작하길 정말 잘했어 라고 말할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오늘도 망설인다면 미래의 당신은 후회할 겁니다. 그때 시작했더라면 이라고 말할 겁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현실이 됩니다. 오늘의 행동이 미래의 당신을 만듭니다. 당신은 어떤 미래를 원하나요? 그렇다면 그 미래를 위해 오늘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망설이는 것은 당신만이 아닙니다. 시작이 두려운 것은 모두가 느끼는 감정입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람들도 처음에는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시작했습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닙니다. 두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넬슨 만델라는 말했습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준비가 덜 됐어도 두려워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더 이상 언젠가라고 말하지 마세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이 그날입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이 순간이 당신의 순간입니다. 괴테의 말로 끝맺겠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의 생각이 옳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시작하세요. 망설이는 마음은 옆에 두고 떨리는 손으로 첫걸음을 내디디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아도 됩니다. 느려도 됩니다. 그저 시작하세요. 당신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에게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 할 수 있다고 믿어라. 그러면 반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다. 시어도어 루즈벨트. 지금 당장 작은 한 걸음을 떼세요. 미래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